정부가 지역에서 생산하고 소비하는 로컬푸드의 유통 비중을 앞으로 삼 년간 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로컬푸드 직매장 역시 천이백여 곳까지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내 농산물의 소비를 적극적으로 늘려 농촌을 활성화하고 농가 소득을 높여나간다는 취지에서입니다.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최근 로컬푸드 소비를 지속적으로 늘려나가기 위해 로컬푸드 확산을 위한 삼 개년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계획의 골자는 로컬푸드의 가치에 대한 대국민 인지도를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고 군급식이나 공공급식 등 공공 분야 중심으로만 조성됐던 로컬푸드 소비 체계를 민관의 협력을 통해 민간으로도 확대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안은 이렇습니다. 먼저 로컬푸드를 활용하는 사회적 경제 조직을 매년 열다섯 곳 발굴해 운영 비용을 지원하고 그 역량을 높여나가기 위한 코디네이터를 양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자체와 시민단체의 참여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로컬푸드 소비체계 구축에 참여하는 지방자치단체를 백 개까지 늘리고 시민단체가 로컬푸드를 활용한 사업 모델을 만들 수 있도록 교육, 활동비도 지원합니다. 또 로컬푸드의 안정적 공급 체계를 갖추기 위해 중소농을 육성하고 농가 단위 소규모 농산물 가공을 촉진하고자 농산물 종합가공센터 운영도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로컬푸드의 소비를 늘리기 위한 방안도 나왔습니다. 공공 분야에서는 전국 혁신도시 공공급식과 군급식에 공급되는 로컬푸드의 비중을 현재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경북도와 경북 안동에서 시범적으로 시작한 학교급식 로컬푸드 공급 사업도 매뉴얼화해 다른 지역으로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더불어 소비자들이 언제 어디서나 지역 먹거리를 접할 수 있도록 로컬푸드 직매장의 숫자 역시 농협 하나로마트를 거점 삼아 지난해 이백이십구 곳에서 이천이십이 년 천이백십 곳까지 확충해 나갈 예정입니다. 로컬푸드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기 위한 방안도 마련됐습니다. 지역별로 안전성 검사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하고 소비자 모니터링단을 꾸려 유관기관과 지속적으로 합동점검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점차 지역에서 로컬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를 전국적으로 확산시킴으로써 로컬푸드가 하나의 의미 있는 대안 유통체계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었다는데 이번 계획이 의미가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이 같은 계획을 통해 전체 농산물 생산액 중 로컬푸드가 차지하는 비중을 현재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는 구상입니다. 아울러 전북 완주처럼 로컬푸드 소비체계가 안정화된 선도 지자체 열 곳을 육성해 칠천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연경입니다.